지훈아.
응.
<laughs> 오늘 태어나서 처음으로 병원 이외에 외출하는 건데 놀러. 기분 어떤지 한마디 해줘.
지훈이 데이트할 건데 어때?
하품밖에 안 나와? 지훈이 오늘 엄청난 자극에 깜짝 놀랄 거야. 기대해. 짐은 다 챙겼나?
다 챙겼고 이거는 휴대용 기저귀 가리대인데요.
뭐뭐 챙겼어?
그 기저귀 가리대 위에다가 이걸 펼쳐가지고 하면은 좋더라고요. 내가 병원을 좀 많이 다녀봤잖아, 지훈이랑.
응.
<laughs> 다니면서 필요한 게 하나하나씩 좀 늘어나서 이게 완성체가 된 거거든.
<laughs> 응. 음,
그리고 여기는 이제 여벌옷하고 기저귀,
음,
그다음에 이거는 크림, 분유, 물.
음,
이거 보온병 필수예요.
음.
40 지금 5도로 맞춰놓은 건데 요거. 그다음에 요거 안에는 이렇게 보시면 분유 저장팩에다가 분유 넣어놨고, 그다음에 젖병. 그리고 이거는 blanket, 그 유모차 위에.
예쁘다.
예쁘지? 이거 메르베에서 보내주셨던 거 너무 예쁘더라고요.
응, 음. 이담아, 집 좀 잘 지켜줘. 자, 우리 가족 첫 외출 준비됐습니까?
나가보자, 지훈아.
지훈아, 나갈 준비 됐어? <laughs>
지훈이 오늘이 3개월 이제 넘었잖아.
딱 됐지.
이제 며칠 후면 100일이거든요?
응.
그래서 한번 시도를 해보는 거예요. 저런 거. <laughs> 시작부터 쉽지 않았어요. 방금까지 엄청 울었는데 쪽쪽이와 달리는 차로 진정이 됐습니다. 유모차를 꺼냅니다.
유모차가 커.
조심해.
이거를 마주보고 해야지.
응. 아, 그치, 그치, 그치. 이거 인터넷으로 주문했는데 평이 좋더라고. 그래서 여기 누우면 아무래도 지훈이가 아직은 작아서 좀 쿠션이 필요할 것 같았어.
잘했어. 오늘의 주인공이 주무시고 계셔.
이불 덮어줘야 되겠다.
오, 좋은데.
<laughs>
어떠십니까? 아이고, 아이고.
왜 그래? 응. 이불 덮어줘. 이게 여기 수원 스타필드 수유실을 한번 찾아보고 있거든요. 기저귀 교환실 이건 필수야.
<laughs>
그치? 어디일까? 어디 있을까? 여기 유모차 대여소도 있네. 유아 휴게실은 3층하고 7층에 있나 봐. 어? 지훈아!
재밌는데 왔다는 걸 눈치챘나 봐.
응? 지훈아, 이런 거 구경하는 거야. 꽃이다. 응?
지훈아, 구경할 게 많지, 여기 오니까.
지훈이 재밌어? 맨날 집에만 있다가. 응? 재밌어요, 재밌어요. 재밌나 봐, 그치?
<laughs>
재밌나 봐. 1+1? 이런 것도 다 1+1이네. 어머님 옷하고 한번 보자.
지훈아, 뭐야 이게? 재밌어? 응, 재밌어요. 신기하지? 뭐 이렇게 한참 걸려?
아니, 여기 오빠 거랑 그냥 기팔 몇 개 샀는데 이거 말고 또 뭐 살 게 있는데 여기 그게 된대.
응, 응. 뭐?
신세계 상품권. 그래서 내가 그걸로 결제하려고 왔어.
어, 그래? 아,
그것만 빨리 사서 나올게.
응.
지훈아, 빨리 갔다 올게. 나 오랜만에 나와가지고 볼 게 많네.
<laughs> 그래?
아니 지훈아, 어쩔 수가 없었어. 오랜만에 나오니까 엄마 살 것 좀 사느라고 그랬지.
지훈아, 아빠랑 둘이서 한참 기다렸다.
미안해. <laughs>
남자들은 어디 가나 그래.
<laughs>
아, 저기 크리스마스 분위기다. 사진 한번 찍을까?
얘 좀 보여줘.
그니까.
어,
지훈아, 와, 크리스마스. 지훈아, 이거 크리스마스 트리야. 어? 이런 거. 우리가 처음 크리스마스를 맞이하는구나. 작년에는 뱃속에 있었고, 그치?
그렇지.
응, 엄마 뱃속에 있었을 때 크리스마스 보내는데 같이 보내네. 예쁘다, 이거 봐. 어? 크리스마스. 아, 예쁘다. 알록달록해요.
올라간다.
밥 먹을 때 됐나? 어, 예, 밥 찾는다. 밥 찾는다.
크리스마스고 나발이고 밥이나 주셔.
어, 가자. 수유실 가자.
<laughs> 어, 응.
3층이거든? 가자, 가자, 가자. 물품을 좀 보관하고 가야 되겠다. 어, 됐어. 유아휴게실 왔습니다. 사람 많아? 아, 주차했고요. 가자, 가자. 맘마 먹자. 기저귀 교환실. 우와, 여기 진짜 잘 돼 있다. 어? 이름만 이렇게 들었을 때 아주 유명하더라고.
그래서 이렇게 일로 오신 거구나.
오, 대박. 자,
우리 지훈이 기저귀 갈자.
손을 씻고 갈아줘야 될 것 같은데요? 여기에 보면은 내가 이걸 넣어왔거든?
응, 응, 응.
이거는 그거고 기저귀 여기 있어. 기저귀를 갑니다.
지훈이 기저귀 갈았으니까 이제 맘마 먹읍시다.
야, 기저귀 갈았습니다. 맘마 먹자, 맘마.
맘마 먹으러 가자.
맘마 먹자. 왜 스타필드, 스타필드 하는지 알 것 같아. 너무 잘 돼 있네.
지훈아, 지훈이도 신기하다고 생각해? <laughs> 지훈이 소풍 왔으니까 도시락 먹어야지.
응.
<laughs> 배고팠어. 먹을 시간이 됐거든.
지훈이 처음으로 이런 데 와보니까 소감이 어때?
맨날 병원만 다녔잖아.
지훈아, 지훈이 좋아하는 책 구경하러 왔어. 지훈이 책 제일 좋아하잖아.
<laughs> 뭔 책을 좋아해.
어? <laughs> 주입식 교육. 지훈이가 좋아하는 책이네.
아, 그래, 내려가서 먹을까?
응, 응.
아까 거기 가서? 우와, 이런 공간도 되게 좋다.
그치.
응. 아, 이거 예쁜 옷 있다. 이게 뭐야? 어머나, 이거 약간
여기 아기 옷 파는 데인가 봐.
이런 옷 그런 거 같다. 그치?
아니,
요런 거, 요런 거?
그치, 그치? 예쁘다. 아, 여기 커피 여기 유명한 데인데. 미르꼬.
미루쿠?
응, 여기 유명한 커피. 오늘 사람 별로 없다. 여기 맨날 줄 서서 마셔보지도 못했거든?
지훈아, 지훈이 인생 첫 커피숍에 온 소감 한마디 해줘. 분위기 좋은 거 같아? <laughs> 지훈이 첫 커피숍 데뷔했는데 잠자면 어떡해.
졸려.
가은이 넋이 나갔네.
아, 너무 힘들다. 약간 긴장을 해가지고 제정신이 아니야, 지금.
쉽지 않지.
<laughs> 첫 외출이라 더 긴장했나 봐. 이거는 아이스크림은 퍼서 먹어야 되는 거고, 이거는 그냥 먹어야 된대. 어머니 아이스크림 좋아하시잖아.
그래.
그래? 고맙네?
그럼 가은이 뭐 먹을래?
나 이거 한번 먹어보지 뭐.
맛있다.
맛있다.
응.
여기는 달지가 않네.
그렇게 안 다네.
엄마 입맛에도 맞아?
맛있어. 아, 여기 오니까 이런 맛도 보네?
<laughs>
얼마만이냐 이게?
난 맛있어 보이는 거 다 골라가고 남은 마지막
이것도 맛있을 것 같은데? 한번 먹어봐봐.
달고나처럼 생겼네.
이 커피하고 아이스크림이 아주 잘 맞네.
그러니까 뭔가 라떼가 달지가 않아.
맛있지?
맛있어요?
마셔봐요. <laughs>
무슨 맛이야?
너무 맛있어.
되게 맛있지?
나 아이스크림 맛있다고 하는데 진짜 맛있다.
무슨 맛이지? 되게 맛있다 이거. 이것도 맛있어요.
엄마가 원래 밖에서 사 먹는 커피 별로 안 좋아하거든. 다 그 막 니코틴 냄새 많이 난다고.
여기 예전에 스타필드 생겼을 때 우리 여기 왔었어.
이런 반응 진짜 처음이네. 아, 기억나.
근데 그때 웨이팅이 너무 심해가지고 못 먹었던 데거든.
그래, 그래, 기억나.
진짜 맛있다.
<laughs>
아우, 맛있다.
아, 지훈이 잠깐 낮잠 자고 일어났어요. 이제 좀만 이제 내려가서 짐 찾고 트레이더스에서 살 것만 사고 집에 가려고요.
<laughs>
아까 그 커피가 맛있어서 테이크아웃으로 해서 또 마시고 있어요. <laughs> 다행이네요. <laughs> 보기 좋아요. 야호! 아니 정말 기분 전환된다. 엄청 오랜만에 외출이어가지고 그냥 뭐 특별히 안 해도 너무 기분 좋은데?
음, 음, 맞아.
그치?
음,
야호! 신난다! 확실히 지훈이가 생긴 이후로 애기 옷만 눈에 진짜 들어와. <laughs> 오!
아니야.
천천히 물어. 천천히. 싫어? 그래. 그러면 이렇게 돌아다니고 얼른 가자. 이제 얼른 가자. 집에. 가자, 가자. 이거 오사카 오지상 치즈케이크 알지?
음,
유명한 거. 이거 하나 사가자. 야, 이것도 같이 먹어, 이따 가서 먹어요? 좋다, 좋다. 자, 여러분. 지금 고기를 좀 이렇게 샀어요.
음.
저녁에 먹을 거.
와, 맛있겠다.
얼른 사서 갑시다.
그래.
지훈이도 이제 힘들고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오, 뭐 많다, 여기.
우와.
오늘 스테이크 먹을 거니까 레드 와인이나 한 두어 병 사서 가자고.
그래, 그래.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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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응.
오빠.
아니, 저기 누가 지나가시네.
이게 뭐야?
팔에 든 건 뭐야?
아니, 이거 맥주 사길래 이거 사서 가려고.
<laughs> 응, 가자, 가자, 가자.
이제 진짜 가자. 가자, 가자.
엄마도 지금 시선을 떼지를 못하고 있네, 술에서. <laughs>
어, 우와.
많이 샀다, 많이 샀어. 지훈아, 이제 집에 가자.
아유, 집에 가고 있는데요. 아까 낮에 나왔는데 요새는 확실히 이제 겨울이 다가오면서 어둠이 좀 빨리 찾아오는 것 같아요. 조심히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지훈이 오늘 고생했다.
고생했다. 맘마 먹자, 지훈아. 맘마 먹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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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맘마 먹자.
맘마 보자. 맘마 봐봐.
지훈아, 맘마 돌아가는 거 봐봐.
지훈이 맘마.
자,
울음이 그쳤어.
돌아라 돌아라 지훈이 맘마.
지훈이 맘마 먹고, 응?
고생했다.
목욕하고 푹 쉬어라.
오늘은 꿀잠 잘 것 같아요.
짠, 여러분. <laughs> 저녁입니다. 오늘 저녁 그 스테이크 사온 거 아까 구워 먹으려 했는데 도저히 지금 시간이 안 돼가지고 치킨 시켰어요. 짠, 보드람 치킨. 옛날 스타일 치킨이거든요. 지금 집에 와서 지훈이 목욕하고 뭐 간단하게 정리하고 했더니 시간이 거의 9시야. 밤 9시.
엄마가 저기 애기 재워주시는 동안 가은이 빨리 먹으라고.
진짜 너무 감사해요. 진짜 어머님 안 계셨으면 오늘도 너무 힘들었을 거야.
오늘 가은이 한 끼도 안 먹었잖아, 아직까지.
그러니까 좀 그냥 좀 먹을게요.
음.
감사하게. 이거 보드람 치킨인데 옛날 스타일 치킨이거든요. 너무 맛있어.
아, 근데 오늘 스타필드 가보니까 진짜 아기 데리고 가기 좋게 돼 있더라.
진짜 왜 그렇게 극찬을 하시는지를 알겠더라고요. 너무 잘 돼 있었어요. 아까 그 수유실부터 기저귀 교환대, 이게 3층하고 7층 또 트레이더스 쪽에도 있는 것 같더라고.
음.
그러니까 그 안에 모든 게 다 있다 보니까 너무 좋은 거야.
그리고 이유식 먹이는데도 되게 잘 돼 있던데? 촬영은 안 했지만.
맞아. 그리고 이거 유모차 끌고 다니기도 너무 편하고 좋았고, 오랜만에 또 외출이라 그런지 제가 더 기분이 좋더라고요.
야, 지훈이 완전 때도 한 번도 안 쓰고 주변에 막 이것저것 둘러보느라 아주 신났더라.
첫 외출이었는데 다행히 좀 성공적이었어요.
음,
그래도 좀 조심히 다녔고, 제가 찾아보니까 백화점이 이렇게 시설이 잘 돼 있는 데가 많더라고.
음,
백화점 투어를 해볼까 싶어요. 응? 한 번도 이런 백화점 투어를 해봐야지라고 생각한 적이 없었어.
음.
평생을. 해봐야겠더라.
나도 힘들까 봐 엄청 걱정했는데 의외로 지훈이도 신나가지고 놀고 별로 울질 않았지?
응. 응.
음,
진짜 재밌어 했어. 막 웃었어.
되게 편했어. 재밌고.
그래서 다음에 카페나 간단하게 그냥 좀 산책 삼아 이제 조금씩 다녀도 될 것 같더라고.
응, 응, 음. 좀 더 어려운 장소에 도전해 보려고?
아쿠아리움 이런데 가보고 싶어.
음, 그래.
이거 일본에서는 못 먹어봤는데 지금 팝업이 열려가지고 먹어볼 수 있네. 오지상? 오지상이 할아버지잖아.
오지상은 아저씨, 오지상은 할아버지.
아.
지자를 좀 길게 빼나?
그런 거야. 오바상은 아줌마, 오바상은 할머니.
오빠 오늘 목소리가 너무 크다. 지훈이 깨길 바라는 거야?
아, 그런가?
너무 커 지금.
이건 칼 대신.
예. 우와.
나머지는 가은이 그 접시 들고 가려고?
그럴까?
<laughs>
<laughs> 농담. 자, 어머니 먼저 드셔보세요.
한번 먹어보자.
어머니 먼저.
부드럽고 치즈 향이 살짝 나는 게 맛있어.
네. 네. 음. 음? 약간 수플레 있잖아.
응.
수플레랑 치즈케이크가 합친 느낌이다.
부드럽고 촉촉하고.
약간 수플레. 근데 수플레랑 치즈케이크가 약간 합쳐진 느낌 있잖아.
어, 무슨 말인지 대충 알 것 같아.
오, 맛있다. 맛있어.
이제 카메라 끄고 나도 먹어야겠다.
진짜 안녕.
<laughs>
<laughs>